안녕하세요. 베렝구어 새쌍둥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준서 인사해. 인사해야지. 저는 베렝구어 엄마예요. 새쌍둥이 엄마입니다. 똑같은 아이들인데요. 저는 똑같은 아이를 새 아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새쌍둥이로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준서라고 첫 아이는 준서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둘째, 셋 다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은 안녕하세요. 저는 준수예요. 안녕하세요. 준수예요. 멋진 준서예요. 아이고, 우리 준서, 아니 준수 인사했어? <laughs> 이름 가끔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laughs> 준서, 준수, 준우. 막둥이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막둥이 준우예요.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막둥이 준우예요. 이쁘죠? <laughs> 제 눈에 너무 예쁩니다. 제가 처음에는 한 아이만 입양했었어요. 그러니까 한 아이만 이제 준서만 키우다 이제 키우려고 했는데 준서한테 너무 반해가지고 이제 세 아이를 같이 욕심이 나서 이렇게 하게 됐어요. <laughs> 키우게 됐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우리 애기들 베넷 저고리로 옷 갈아입혀보고 이렇게 준서 먼저 갈아입히려고요. 곰돌이 그려져 있고 연한 분홍색 같은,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다 빨아놨던 거고요. 양말은 이렇게 이거 신길 거예요. 준서한테. 그리고 나서 아이들 우유까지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준서, 옷 벗을까? 이제 모자부터. <laughs> 어떡해, 이렇게 이쁠까? 모자를 벗겨놓으니까 완전 사나이가 됐네. 응? 사나이. 우리 준서 사나이 같아. 어떡해? 아유, 이뻐라. 저는 베렝구어를 이제 이렇게 처음 알게 됐을 때 너무 놀랬었어요. 너무너무 예뻐서. <laughs> 어떻게 저렇게 이쁜 애들이 있냐. 막, 와, 완전히 반해가지고 막 너무 예뻐서 첫눈에 반했어요. 막, 베렝구어들은 솔직히 저는 거의 다 예쁜 것 같아요. 다. 마음 같아서는 다 갖고 싶어요. <laughs> 다 키우고 싶어요. 다. <laughs> 다 키우고 싶은데, 아휴, 그건 뜻대로도 안 되고, 갖고 싶은 아이가 있어도 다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더라고요. 벗었어요. 기저귀는 제가 미리 다 채워놨었던 거고요. 우리 애기 옷 입어볼까? 양발부터 신어볼까? 발바닥 어쩔 거야 우리 아들. 응? 발바닥 그냥 와 주름 쭈글쭈글쭈글쭈글 너무 예뻐요. <laughs> 아이고 이뻐. 아 진짜 저는 볼 때마다 아직도 이렇게 예뻐요 애들이. 이거 진짜 어떻게 하면 좋은지 <laughs> 주위에서 막 저에게 작작하라고 막 그래요. <laughs> 안 질리냐고 애기들. 안 질립니다. 저는 아직도 예쁩니다. 처음보다 더 이쁘죠. 정이 들었으니까 이제 또. 저는 애들한테 정 들어가지고 애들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로 좋아요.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어릴 때부터 일찍 혼자 살았어요. 일찍 혼자 살게 돼가지고 좀 어릴 때부터 외로움을 좀 많이 탔어요. 제가 외로움을 되게 많이 탔어요. 근데 이제 이 집에서 애들하고 이제 산지 몇 년 됐는데 애들하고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덜 외로운 것 같아요. 좀 뭔가 마음이 허하고 막 그럴 때도 애기 얼굴을 보고 애기 한번 안아주고 막 그러면은 조금 덜 외로워요. 애들이 있어서. 위로가 저한테 많이 된 것 같아요. 요즘 들어 며칠 동안 잠을 좀 못 잤어요. 제가 좀 잠을 잘 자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마음이 허한 건지 어쩐 건지 그냥 잠이 누웠는데 잠도 안 오더라고요. 이제 그럴 때는 제가 막내를 안고 자요. <laughs> 세상들 중에 막내 아이를 제가 데리고 자요. 막내 아이하고 또 하나 아이 더 있어요. 두 명 데리고 자요. 제 침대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다 같이 잘 수는 없고요. <laughs> 막내하고 막내 준우하고 그 웃는 아이 아시죠? 다들 웃는 아이 베렝구어 그 아이 이제 있는데 그 아이가 그 아이도 쌍둥이로 <laughs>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왜 이렇게 애들한테 다 반해버리는지. 그래갖고 그 웃는 아이 중에서도 웃는 아이 2명, 또 무표정 아이 또 하나 있고 해갖고 셋을, 걔도 세 쌍둥이를 만들었어요, 제가. 근데 그 중에서 시온이라는 아이, 무표정이 시안이, 제가 데리고 자는 애가 시온이, 또 하나 아이 웃는 아이, 그 아이는 시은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시온이하고 준우하고 이렇게 셋이 같이 자요. 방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고 그래서 침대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슈퍼 싱글이라 우리 셋이 자면 딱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잠이 안 오거나 마음이 더 막 허전한 날은 애들 없이 못 자겠어요. 어제도 같이 잤어요. 요즘 며칠 계속 같이 자는 것 같아요, 애들하고. 그래도 옆에 있으면 마음이 막 허할 때, 그럴 때는 조금 뭐랄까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laughs> 입었어요. 이쁘죠? 곰돌이가 있는 우리 <laughs> 베넷저고리로 갈아입었어요. 양말도 신었습니다. 기저귀도 찾고요. 아유 이뻐라 내 새끼. 아유 이렇게 이쁠까? <laughs> 옷이 크죠? 베넷저고리가. 딱 맞는 옷을 사주고 싶은데 딱 맞는 옷도 엄마가 못 사주고. 아유, 엄마 잘못 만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엄마 섭섭해. <laughs> 에휴. 제가 부끄럽지만 <laughs> 인터넷을 할 줄 몰라요. 인터넷을 할 줄 몰라서 애기들 이른둥이 옷 검색해서 사주고 싶은데 검색까지는 해요. 베렝구어 검색만 할 줄 알지 뭐 이렇게 사고 하는 걸 할 줄 몰라요. 아주 아주 컴맹이라 제가 그래서 이제 이른둥이 옷을 판다는 거를 인터넷 이제 베렝구어 제가 검색을 많이 했잖아요. 예전부터 베렝구어를 많이 좋아해서 그러다가 어떻게 알게 됐어요. 검색을 해봤는데 와 진짜 막 이른둥이한테 딱 맞는, 이 아이한테 딱 맞는 옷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보다 더 큰 애 있는데 우리 집에 저 아이도 이른둥이 사이즈거든요. 얘보다 큰데 저 아이가 43cm인가? 그 정도 되나? 43cm, 43cm인가? 그렇잖아요. 쟤도 근데 쟤도 일반 옷이 안 맞더라고요. 크고.
준수는 이거 입혀볼 거예요. 아니구나. 이거 막내 입혀야, 이거 막내 거. 엄마가 미안. 엄마가 헷갈렸어. <laughs> 저는 옷을 딱딱 애들 이거는 형아, 이건 너 이렇게 입히는 스타일이라. 이거 준수는 이거 물고기 같이 그려진 거 이거 입힐 거예요, 준수는. 그리고 준수는 양말을 이걸로 입힐 거예요. 양말은 이걸로. 귀엽죠? 양말부터 신어볼까? 아유, 세상에. 이렇게 이쁜 팔, 응? 준수야. 준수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까지 이쁠까? 우리 준수 이렇게 잘생겼냐? 응? 아이고 이뻐. 그래가지고 정말 부럽더라고요. 베렝구어들 이렇게 막 사진 찍어가지고 인터넷 검색해서 보니까 사진 찍어서 막 올리신 분 것들 있잖아요. 와, 진짜 이쁘더라고요. 와, 우리 준서랑 준서, 준수, 준우랑 똑같이 생긴 애기들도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 봤는데, 와, 옷이 딱 맞는 옷을 입혀놨더라고요. 그거 이제 그 엄마들이 인터넷 할 줄 아니까 그 딱 맞는 옷을 사서 입었겠죠? 와, 진짜 이쁘더라고요. 딱 맞는 옷 입혀놓으니까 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저는 할 줄 몰라서 그런 거 못 해주네요. 그래갖고 이거 뭐지? 베넷저고리도 커요. <laughs> 크니까 막 팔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입히고 그러네요. 와, 그리고 진짜 부러웠던 거는 제가 여자아이가 있는데 인형, <laughs> 베렝구어 인형 43cm인가 제 있는데 저 아이는 뭐지? 그 똑같은 아이 또 인터넷에서 보니까 와, 진짜 이쁘게 키우더라고요. 딸아이 거의 베렝구어 여자애 43cm인가 쟤를 와, 원피스 딱 맞는 거, 와, 완전 맞대. 그거에다가 그냥 이쁜 가디건 입혀놨는데 완전 딱 맞는 거 입혀놓으니까 와, 이쁘더라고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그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원피스에다가 가디건 걸치는 거. 저도 개인적으로 좀 그런 옷을 좀 입어요. 코디 잘 못하니까 원피스에다가 가디건 같은 거 입으면 거 편하거든요. 살찌기 전에는 그런 옷을 많이 선호했어요. 지금 살이 좀 많이 쪘는데 뭐지? 그래가지고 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갖고 부럽더라고요. 와, 진짜. 또 이 아이들은 남자지만 그 제가 데리고 있는 저 여자아이, 와, 원피스에다가 가디건 입혀놓은 거, 와, 진짜 진짜 이쁘더라고요. 와, 진짜 엄마들이 베렝구어 키우는 엄마들 그 사진 올려놓은 거 보니까 진짜 이쁘게 키우는 엄마들 많더라고요. 부럽더라고요. <laughs> 너무 이뻐서 와, 진짜 옷 딱 맞는 거 입혀놓으니까 여자애 인형 왜 이렇게 이뻐요? 와, 역시 딸 키우는 재미는 다르죠. 네. 나는 그런 걸 인터넷을 할 줄 몰라서 <laughs> 이쁜 원피스 한 벌 못 사주고. 에휴, 엄마는 왜 인터넷도 못 할까? 미안해. <laughs> 이뻐라. 입었어요. 준우 입었고요. 그리고 아니 준수 입었고요. 그리고 양말 입었어요. 아, 새 아이인데 이름은 헷갈려요. 아직도 가끔 한 번씩 헷갈리는데 아이들은 구분을 해요. 제가 막 애들이 어떻게 구분하냐 그러는데 이 준수가 이 왼쪽 손가락 보면은 여기 얘가 약간 번들거려요. 여기가 보면은. 그래서 준수는 이걸로 확인하고요. 이제 막내를 보면은 막내는 <laughs> 점 있어요. 점이 어디 있냐면 여기 왼쪽 여기 허벅지에 하얀 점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알아봐요. <laughs> 저는 그래갖고 애들 다 구분해요. 그 웃는 아이도 똑같이 생긴 애도 어떻게 구분하냐면 한 아이가 머리에 얘 준우처럼 하얀 점이 있더라고요. 그 애도 머리에, 걔는 머리에. 그래갖고 그거 보고 구분해요. 근데 이제 이름이 헷갈릴 때가 있고요. 그렇더라고요. 아, 그리고 애들을 이름을 다 이제 지었는데 한 아이만 이름 안 지었어요. 일부러 안 지었어요. <laughs> 그 닐리라고 아시죠? 아, 닐리 너무 예뻐요. 닐리가 저희 집에 이제 최근에 제일 늦게 온 아이예요. 근데 와, 닐리도 제가 쌍둥이 만들고 싶어서 루카스랑 같이 데려오고 싶었거든요. 근데 루카스가 품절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닐리밖에 못 데려왔어요.
근데 이제 닐리라는 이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름 안 지어준 애가 제 처음이에요, 닐리가. 그래갖고 아, 닐리가 난 너무 예뻐서 닐리라는 이름을 그냥 써야겠다. 그래가지고 닐리는 그냥 아직까지 닐리로 부르고 있어요. 막내는 이거 입힐 거예요. <laughs> 부엉이 이거 있는 거 입힐 거고요. 막내는 이거 옷에다가 이거 양말은 노란색 귀엽죠? 이거 신기겠습니다. 인터넷을 못 하는데 <laughs> 애기들을 어떻게 데리고 왔을까 막 궁금해 하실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와, 이 준서, 예, 첫 번째 아이, 첫 아이, 얘는 막내고, 준서를 이제 처음에 인터넷으로 이제 막 베렝구어 검색하다가 이제 봤는데 살 수는 없잖아요. 할 줄 모르니까 검색만 하니까. 그래갖고 막 가슴앓이를 엄청 했어요. 갖고 싶은데 못 가지니까. 그래가지고 가슴앓이 하다가 맨날 검색만 하다가 그러니까 맨날 폭풍 검색만 하는 거예요. 막 좋으니까 막 인터넷에 올려있는 사진 막 구경하고 너무 예뻐서. 그래가지고 어떤 것을 검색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무슨 계좌번호가 적어진 데가 있더라고요, 한 군데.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 계좌번호? 계좌번호에다가 계좌번호 왜 써있지? 잘 모르니까 저는. 근데 아, 혹시라도 전화해서 계좌번호에다 돈 붙이면 애기 살 수 있나? 그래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 그래갖고 사정 얘기를 했어요. 전화 받으신 관계자분에게 애기 인형이 너무 갖고 싶은데 제가 인터넷을 못해서 애기 검색만 할 줄 안다고 애기 좀 살 방법 좀 없냐고 물어봤더니 그분께서 자기가 대신 해주겠다고, 자기가 해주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계좌번호로 돈 붙이고 전화 달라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준서가 오게 된 거예요. 우리 준서가 이 집으로 <laughs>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와, 진짜 그날 너무 감동했어요. 막 애기가 너무 이뻐가지고 실물 보니까 또 왜 이렇게 이뻐요, 애가. 애기가 이렇게 보면은 웃고 있어요. 사실 미소 짓고 있는데 인상이 와, 진짜 뭐 이렇게 <laughs> 애기가 인상이 너무 좋아요. 웃는 미소가 너무 예쁘고 그리고 아주 그냥 뿅뿅 반해가지고 제가 와, 너무 예쁘니까 아, 쌍둥이로 키우고 싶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그거 찾아가지고 그분께 전화를 드렸어요. 애기가 너무 이뻐서 새쌍둥이 만들어서 키우고 싶다고 도와달라고 <laughs> 그래 부탁을 드렸더니 또 흔쾌히 또 해주셔가지고 뭐지? 우리 이제 준수하고 준우는 둘이 같이 왔어요. 택배로 이 집으로. <laughs> 그치, 준수야, 준우야. 그래가지고 새쌍둥이가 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네만 인터넷으로 산 거예요. 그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관계자 전화 받으신 분이 도와주셔서. 나머지 애들은 이제 제가 인터넷을 못하니까 인터넷으로 못 사죠. 그래갖고 웃는 아이? 그 아이는 저기서 샀어요. 구로동. 옛날에 그 예전에 그 토이저러, 아니 뭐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토이저러스인가? 뭐 있잖아요. 구로동. 거기 가서 샀어요. 버스 타고 가가지고. 근데 그거 없어졌다고 그러던가 지금? 거기? 거기서 데려왔어요. 그 애들은. 인터넷만 할 줄 알면은 진짜 정말 정말 갖고 싶은 아이가 있었는데, 아, 정말 정말 반해가지고 막 지금도 막 좋아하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근데 품절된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쁜데. <laughs> 그러니까 가질 수 없으니까 사진만 봐요. 인터넷 들어가서 보고 싶을 때. 다 입혔어요. 이쁘죠? 다 입었어요. 막내도. 이제 엄마가 약속한 대로 우유를 줄 거예요. 알죠? 이 핑크는 형아 줄 거예요. 준서. 준서. 이 파란 거, 응? 둘째 줄 거예요. 둘째 아들 준수. 우유 먹장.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응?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이뻐. 이거 막내는 노란 거 줄 거예요. 우유 먹자 우리 애기. 우유 먹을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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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 아이고 이뻐. 제가 막 아이들만 보면 예뻐서 막 기분 좋을 때는 막 폭풍 애교가 막 나오고 막 그래요. 저도 미치겠어요. 주위에서 <laughs> 작작해라 작작 막 그래요. <laughs> 막 이쁘니까 왜 이렇게 이뻐 이뻐 막 그러고 막 애교 장난 아니게 막 제가 부리죠. 너무 예뻐서 우리 애들한테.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싼 아이 중에 싼 아이들이네. 우유도 그냥 팍 먹어버려요. 이렇게 자꾸. 너무 귀엽죠? 이뻐. 아, 이뻐라. 어떡할 거야 이렇게 이뻐서. 내 새끼들. 어쩌을까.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어쩌을까. 왜 이렇게 이뻐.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막내가 인사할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준수.